네, 안녕하세요. 대구 스마트 웰니스 규제자유특구입니다. 대구 스마트 웰니스 규제자유특구는 의료 헬스케어와 ICT 역량을 기반으로 규제 완화와 신제품 기술 실증을 위하여 2019년 8월 1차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되었습니다. 대구 스마트 웰니스 규제자유특구는 총 4개의 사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공동제조소 구축, 두 번째, 인체유래 콜라겐 적용 의료기기 실증, 세 번째, 스마트 임상관리 플랫폼 실증, 네 번째, IoT 기반 웰니스 정보 서비스 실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 총 4개의 사업 중에서 3개의 사업이 실증에 착수를 완료했고요. 먼저 공동제조소 의료기기 구축 같은 경우에는 최첨단 3D 프린터기를 이용한 이제 의료기기를 여러 다수 기업들이 공동으로 제조하는 사업이고요. 현재 이제 공동제조소 구축을 위한 인프라와 장비 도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먼저 GMP 인증을 받고 내년 1월 실증을 착수할 예정이고요. 인체유래 콜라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올 8월 실증에 착수를 하여서 콜라겐 공급을 위한 이제 공급 체계를 구축하고 세계 특구 사업자들에게 이제 콜라겐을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임상시험 관리 플랫폼 구축은 똑같이 올 8월 실증에 착수를 하였고요. 총 142명의 이제 임상시험을 위한 이제 피임상자를 확보하여 4상의 임상시험을 시작하였습니다. IoT 기반 정보 웰니스 구축 사업의 경우 올 7월 실증에 착수하였고요. 비식별화된 의료 데이터를 이용하여 인공지능 AI 알고리즘을 개발할 수 있도록 각 기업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구는 이제 의료 헬스케어와 ICT 융합 산업이 발달되어 있고 첨단 의료 복합 단지 등 관련 인프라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규제자유특구 사업을 통해서 이제 안전하고 성공적인 실증으로 대구가 의료 헬스케어 산업의 중심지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